안녕하세요. 에드먼튼 한인감리교회 최대훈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천국 소망 갖고 사는 한 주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27주간 성령 강림절기가 진행되는데요. 1년이 52주인데 그 중에 27주가 성령 강림절로 진행되니까 기독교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 강림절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림절이나 사순절, 부활절과 같이 몇 주 안 되는 절기는 특별하다고 생각하는데 1년의 절반이나 성령 강림절기라고 하니까 전혀 특별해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그 생애를 지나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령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이 땅에 처음 임하신 모습, 그리고 그 역사에 관심을 갖고 또 우리 안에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처음 성령님이 임하시며 그 역사가 시작되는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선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8절 말씀 읽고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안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잘 아는 성령 강림에 관한 말씀이죠. 우선 이 일이 일어난 시기를 좀 알 필요가 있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 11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까지 약 120명 정도가 다락방에 모여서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뽑고 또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약 10일 정도 모여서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신 이 날을 오순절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유대인 전통 절기로서 첫 열매를 거두고 50일이 지나 본격적인 추수라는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50일째 되는 날과 오순절이 같은 시기에 겹쳐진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본격적인 영혼 추수의 시기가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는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선 예수님의 제자들과 120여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성령님이 임하시길 간구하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구할 때 성령님께서 찾아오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간구는 대부분 본인이 처한 어려움 가운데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때 나타나게 되죠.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면서 모인 120명의 사람들, 어떻게 보면 그 누구보다도 성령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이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지만 아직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상황은 변하지 않았고 이제 예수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의지할 곳이라고는 오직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루 이틀이 지나도 약속하신 성령님은 나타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모인 사람 중에 몇몇은 그 자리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아무런 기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성령님의 오심을 구하죠. 결국 10일이 지나 오순절 기간, 세계 각국에 흩어졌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순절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 성령님께서 드디어 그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성경의 성령의 임재에 관한 표현을 보면은 먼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들리기도 하고 보이기도 한 것이죠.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각자 다른 언어로, 그러니까 다른 지방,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성령의 임재는 들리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며 확실한 증거를 나타냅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간구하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는 찾아와 주시고 나타나 보이신다라는 겁니다. 비록 그때와는 다르게 또 사람들의 성격과 환경에 맞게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시지만 성령님의 역사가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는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세 가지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성령님은 간절히 구하고 찾는 자에게 나타나신다라는 것이죠. 물론 사도 바울과 같이 예외적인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님께서 그 사람 가운데 나타나신다라는 거죠. 저도 신학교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구할 때 성령님께서 찾아오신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많은 신앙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 중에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렇듯 성령님은 우리가 찾고 구할 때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역사는 분명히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듣고 보는 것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거나 환상을 보고 무언가 자신을 감싸주는 경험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떤 교단은 방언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신 증거가 나타난다 이야기하기도 하죠. 또 눈에 보이거나 느껴지지 않지만 행동이 변하거나 마음의 확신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듯 다양한 성령의 임재를 무엇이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 각자 사람에 맞는 방법에 따라 찾아오시고 또 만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까지도 밖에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한 이후 제자들은 밖으로 나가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전에 하셨던 것처럼 사역을 시작했던 것이죠. 저 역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이후 저의 모습이 조금씩 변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 전에 즐기던 세상의 일들, 술이나 유흥 등을 멀리하고 선한 일에 힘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듯 성령의 역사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다면 나를 변화시킨 이 놀라운 복음을 나의 주변에 이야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요즘 전도폭발 훈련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긴 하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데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에게 놀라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한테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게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이 훈련되지 않은 것도 있고 또 전도를 안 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좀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을 주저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 마음에만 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이 일의 증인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놀라운 경험을 먼저 한 자들입니다. 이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말하는 것이 쉽지 않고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말하는 것이 부족할 수도 있고 더듬거릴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에게 찾아오신 그 성령님이 분명 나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말할 지혜와 용기를 불어 넣어 주실 것입니다. 성령 강림절, 성령의 역사를 더욱 경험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고 성령 강림절, 성령님이 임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을 경험했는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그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많은 것들이 훈련이 되어 있지 않고 또 부끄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성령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보게 하시고 또 그 일을 하나하나 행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